컷.
저거 잡으면 되겠다.
짤짤이는.
거기 애들 빠졌다.
어, 선생님들, 그 전자기 때는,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어잉? 게이드?
침착해, 침착해. 나이스.
컷, 컷, 컷.
우리는 게이를 노리는 거예요.
아,
망했고!
안 돼.
빼셔야 돼요. 딜러 한 명. 입 정리합시다. 님 많아요. 빼주세요. 뺄 수 있나요?
아,
아이고.
어, 물렸네, 아예.
누가? 아. 어, 뭐야?
와, 이
아, 이게 진짜?
아, 나,
아, 내가 방어처럼 하면 안 되겠구나.
어우, 깜짝아.
아, 오. 우리 피가 없다.
타워 지킵시다.
응, 나 질주로 합류할게. 이거 가면 안 돼? 공 있나?
할만해.
없네.
할만해. 할만해.
나 진입한다.
어.
아, 파란 개피.
컷.
이거, 이 다운. 어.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센터 먼저 빠르게. 센터 먼저. 자, 립 정리하시고. 타워 지킬지 마타 할지
뭐야.
네?
잠깐 봅시다.
아, 헬레나 나갔어. 마타하고 적당히 지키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물렸다.
음, 오케이, 오케이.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죽었네?
뺄 준비.
벌써 좀 하네.
빼셔야 돼요.
카멜레나.
자리 안 좋아요.
나이스.
타워 앞이에요.
오, 나이스.
핵.
벌써?
핵이요.
헬라 고립됐다.
나이스, 잘 빼셨고.
아,
브루스너.
유나, 유나.
유나, 유나, 유나.
아이고.
네. 미아 없어요. 이거 빼야 돼요.
다운.
이거 안 돼. 미아 없어.
나이스.
들어왔는데 뭐가 들어왔지? 루이스.
루이스야.
타워 지킵시다.
아, 루이스네, 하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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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컷.
야, 날 때리네.
따라 물었어요. 나이스.
아, 저도 한입 하고 싶었는데.
다운, 다운.
루이스 찾아야 된다. 제 중앙.
컷.
가운데.
잡나?
안 돼요. 티모시 보고 있어.
축제가 두 개이. 애들 온다. 타라 중앙.
핵.
핵. 어!
어, 아이고, 어, 큰일 날 뻔했네.
오,
어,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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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습니다.
죄송해요. 아,
어, 어, 맞아,
심장이라 다행이네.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허허.
<laughs>
힐, 힐. 나이스.
컷, 컷, 컷. 옆에, 옆에, 옆에.
아, 진짜.
루이스 냄새.
루이스, 오른쪽.
아이고.
아,
어, 이거.
왔다.
내가 볼게, 티모시. 티모시, 내가 볼게.
아,
아,
아이고, 아, 유낭 못 들었네.
뭐라고?
유낭 못 들었어. 아, 전자기 소리 묻혀가지고.
어허. 와! 와!
아이고.
죽었다, 이거.
아멘.
와, 타라 무빙 봐.
음, 감사하겠다, 이제.
좀 하네?
<clears throat> 좀 해?
어허.
아, 지금 타이밍 죽으면 안 되는데. 유낭 아무도 못 들으셨나 보다. 좀 아쉽고.
난 들었는데.
아, 그래? 전자기 소리 묻혀가지고 못 들었다, 하나도.
브리핑 해줄게. 돌렸어.
나이스. 아, 아이고.
어, 이상한 데 했다. 너무 돌렸네.
아, 어이, 기대.
싸운다.
아, 하려면 해도 돼. 천천히. 나이스.
아니.
타라, 레나 앞에, 타라. 타라, 레나 앞에. 왼쪽 통로. 타라 올 때까지 안 가요, 지금. 잠시만.
어쩔
바로 옆에, 옆에.
맞으면 죽어요, 저.
어, 나 죽는다, 이거.
타라 간다. 파라 넣어. 스킬 다 있어요.
아,
나이스.
웨슬까지 할 수 있었는데. 아깝네.
다시 잡기.
아니요, 아니요. 이 번, 이 번. 이거. 둘? 왼쪽에 둘? 타라 없는데.
트룹 반피. 개피. 초계피. 먹었어. 어? 나이스.
어?
어. 뭐 죽겠지 뭐.
웨슬 나갔네? 타라 잘하네. 자기 자리를 안다. 진짜 중요한데.
이 티바지 나왔구나.
타임.
어, 우리 또미님.
이거 먹자.
어우, 파라 왼쪽.
팔 초. 안 되겠네.
나이스.
먹었나?
Good.
먹었어?
어? 안 들어왔다.
안 들어오잖아, 얘.
아,
속았다.
죽는 모션까지 나왔는데.
음,
물었다.
네.
나이스인데? 오, 나이스.
나이스.
호자 되나?
루이스 궁각 봐요, 조심.
내가 뒤에 볼까? 어,
나이스.
번지,
어, 이거.
아직,
루이스 번지. 빠지세요. 루이스 번지.
확인, 확인, 확인.
아, 결슬 아직 없을 텐데.
별수 없어요?
결슬로 낙한 거 아니에요, 지금?
아, 그러네. 진짜 어떻게 올라가지, 그러니까?
<laughs>
별수 올라가구나, 참.
아이고.
근데 저거 살려줄 수 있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살리면?
아이고, 저건 아니다.
어,
아, 이거 뭐야?
할만하네.
아이고.
안 할만해. 애들 나와. 타라 나와. 이봐요.
어어어.
이봐요. 타라 나와요.
아이고야.
야, 아니야.
까비.
여기도 이거 되나? 어, 되네.
벽은 웬만하면 다 돼.
항상 순 방향으로만 해봤달까?
음.
역방향은 안 해봤달까?
그 어깨를 기대놓고 약간 좀 사십오 도 각도로 내려다 본 다음에
음. 아, 이거 누구한테 배운지 기억 안 나는데.
찍으면은, 음.
레, 루이스 중앙이요.
오케이.
저기요?
자, 센터라인 밀어놨고.
티모시.
물었다.
타라 물었어요. 뒤에, 뒤에 원딜 둘. 다 공 맞았고.
쌌다.
브루스 하울링 없어요?
타라가 뚜벅이라 누우면 다 죽겠네.
뭐야, 나 왜 일 티지? 어쩐지 높더라.
어? 잘못 눌렀네.
저거 시간 있을라나? 먹으면 최고인데.
어. 그래도 충분한데? 빵초까지 있는 거 아니야?
어,
십오 초. 어, 시간 많네.
충분하다. 와.
그거 어떻게 되는 거? 질주 없는데? 타라 따로 있다.
아씨, 죽었다. 어, 살았네?
그럼 됐어.
늑파 계속 씹히네.
뒤에 살았고.
브루스 눕혀놨고.
브루스 개피.
어, 잠깐만.
카인 개피.
컷.
나이스.
아, 후딜 왔네.
아이고.
아, 해.
아깝다, 이거.
오!
응?
어?
윤락, 윤락.
아이고.
<clears throat>
아이고.
어? 까비. 어? 오, 뭐야.
와,
오, 레나. 조금 하시네요. <laughs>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
일 인분 했습니다요. 잘 큰 보람이 있네.
<laughs>
공지.
오.
아이고.
메시지. 오, 저격까지?
나이스.
나이스, 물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laughs>
잡나?
네.
아, 필인데. 아, 까비.
아!
<laughs>
까비.
어?
아이고.
오, 레나, 마무리까지?
아, 기절.
땄다.
아!
어, 빼요, 빼요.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소기의 목적 달성. 공지 먹자. 아, 행님.
공지.
아,
반피.
텔라 가줘야 되겠는데?
아,
빼고 가야겠다, 이거 나는.
아, 이 새끼 조용가?
사라지겠는데?
개피. 컷.
아, 뭐야.
모르겠어.
어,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나이스.
우와. 나이스, 나이스.
어려웠지만 임무 완료했습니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